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산청은 계속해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계속 비가 오는 날씨지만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저는 오늘도 산청의 이곳저곳을 여행하고 있습니다. 예, 산에도 이곳저곳 다니면서 예, 둘러보고 있고요. 예, 산에서 내려오다가 어, 이런 빈집을 만났습니다. 예, 전망이 참 좋습니다. 집 자체는 볼품이 없지만 예, 마을 제일 끝자락에 올라앉은 집이라서 전망이 참 좋고요. 예, 집은 어, 상태는 많이 낡고 예, 허물어지고 어, 지붕도 어, 수리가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요 며칠 새 제 구독자 여러분 어, 몇 분께서 어, 산청에 다녀가셨습니다. 예, 그분들과 얘기도 나눠, 나눠보고 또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날씨가 좀 따뜻해져서 그런지 예, 전화를 많이 주셨습니다. 어, 지리산 자락에 귀농, 귀촌, 전원생활, 시골생활 이런 데 관심 있는 분들이 어, 전화 주셔서 뭐 대화도 나눠보고 그렇게 했습니다. 예, 항아리가 상당히 정겨워 보이네요. 어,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서 그분들에게서 공통적으로 이렇게 발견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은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이 상당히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예, 두려움, 뭐 불안함, 예, 불안감, 뭐 걱정, 예, 이런 것들이 어, 일정 부분 그 마음속에 깔려 있다. 예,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을 했었고요. 어, 평소에 이제 그 귀농을 해야 되겠다 결정하기 전까지는 이 그 공기 좋고 물 좋고 이 자연과 함께 예, 하고 싶은 그런 그 간절한 소망, 예, 절실함 이런 게 있었지만 막상 이제 결정을 하고 시골에 들어오려고 하는 그 순간에는 어, 상당한 그 불안감, 두려움, 걱정 이런 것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것이 없을 수는 없겠죠. 뭐 그도 그럴 것이 이 도시 생활하고 시골 생활에서 그 이 갭이라는 것도 상당히 있을 수가 있고, 삶의 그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어, 환경이 아무리 뭐 자연이 좋고 공기가 좋다 하더라도 환경이 급격하게 이렇게 바뀜으로써 혹시 무슨 어, 건강이 안 좋아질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또 시골 가면은 뭐 뭘 해먹고 살까. 또 뭐, 어, 텃세도 있다 그러는데 그런 걸 어떻게 극복할까. 심지어 뭐 지네, 뱀 이런 거에 대한 상당한 또 불안감을 느끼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예, 뭐 저는 충분히 그 이해를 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시골에 가면은 도시 생활할 때보다 상당히 불편하다, 모든 생활에 있어 가지고 그런 것을 어, 각오하고 감수하고 그런 어, 받아들이려고 하는 자세가 충분히 되어 있다라는 것도 어, 느낍니다. 하지만 일부기는 하지만은 어, 상당히 뭐 럭셔리한 그런 생활을 꿈꾸는 분도 어, 계시더라고요. 예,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요. 어, 저는 이런 그 불안함, 예, 두려움 이러한 것이 어, 제 경험을 통해서 본다면은 저는 그렇게 극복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이라는 것은 뭐 한치 앞을 그 알 수도 없는 것이고, 예, 뭐 접시물에 빠져 죽는 것도 사람일 수가 있고, 또 길 가다가 뭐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사람의 운명이 그 바뀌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이고, 예, 도시에 사나 시골에 사나 어, 일정 부분 그런 어, 환경이 변화하는 것에 대한 어떤 그 리스크는 있다고 봅니다. 어, 그러나 그게 어, 그 실체가 있는 두려움이냐, 어, 그 부분을 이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 이런 두려움을 어, 극복을 했었고요. 지금 여러분들 이런 집을 보고 계신데 어떻습니까? 당장 이런 집에 어, 내 손으로 수리해서 들어와서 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어, 사실 수 있는 분이 얼마나 될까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몰라서 제가 질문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는 오백오십만 원짜리 지상권 주택, 아마 모르기는 해도 이 집보다 상태가 더 안 좋았을 겁니다. 오백오십만 원짜리 지상권 주택을 사서 들어왔을 때, 어, 본체의 그 벽이 완전히 뻥 뚫려 있었습니다. 부엌의 벽도 뻥 뚫려 있었고, 그리고 지붕이, 어, 비만 오면은 지붕이 다 새는 그런 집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 들어와 가지고 한 보름 정도 전기불도 없는 그런 집에서, 어, 생활하면서 이 지붕도 수리하고 또 벽체도 예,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수리하면서 예, 작업실도, 어, 좀 편리하게 이렇게 바꾸고, 또 수도도 이 부엌 쪽으로 수도를 이렇게 당겨 가지고 예, 부엌에도 수도를 넣고, 또 세탁, 어, 하는 그 세탁실까지 이 수도를 당겨 가지고 예, 그런 설비를 이제 직접 제 손으로 다 했습니다. 제가 무슨 건축 전문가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예, 공부를 해가면서 그렇게 했고요. 어, 심지어 뭐 아궁이 수리도 하고 예, 구들도 새로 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면은, 어, 아궁이에 물이 차기 때문에 물 빼는 그 배관 공사도 제가 했고요. 뭐 제가 이렇게 한다면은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보다는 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아, 그러한 불편을 기꺼이 감수하려는, 그 받아들이려는 어떤 그런 생각이 있느냐, 예, 저는 그런 차이라고 봅니다. 누구나 다 이런 집도 어, 불편함만 감수하고자 한다면은 충분히 좋은 그런, 어, 공간이 될 수 있으리라고, 어, 생각합니다. 예, 오늘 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어, 요 며칠 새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 찾아주신 그런 부분도 있고요. 또 전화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상담하면서 느낀 그런 부분을, 어, 말씀을 좀 드렸고요. 어, 물론 이제 뭐 선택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하시겠지만, 그동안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좀 신중론 이런 것을 좀 옹호를 많이 하고 신중론 쪽에 펴가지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조금, 어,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조금 용기를 내시고, 어, 좀 과감하게 이렇게 추진을 한번 해보시라는 그런 근거를 좀 강력하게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렇게 한다면은 어, 그 자기가 살고자 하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 좋은 라이프 스타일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어, 드리면서 어, 저는 이런 집들을 보면서 어, 좀 안타깝다 그런 생각도 들고요. 또 이런 집들이 이제 비어 있게 되면은 금세 이제 허물어져 가지고 뭐 수년이 안 가서 흔적도 없이 이제 철거되고 사라질 그런 위기에 놓인 어, 빈집들이 많이 있는데, 정말 이 동화 속이나 또 제 유튜브 속에서만 저런 빈집들을 어, 우리가 그 추억하게 될까봐 조금 걱정스럽습니다. 이런 돌담, 돌담길도 마찬가지고요. 예, 정말 정겹고 근사하지 않습니까? 예, 좀 사라지기 전에 정말 아끼고 또 관심을 가지고 또 가능하다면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살고 사랑을 주면은 좋은 공간으로 발전하리라 믿습니다.